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지더블유캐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교재 십 페이지, 교재에 나와 있는 그대로 순서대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교재 위쪽에는 다음과 같이 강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참고하셔서 교재와 강의 함께 학습하시면 됩니다. 지더블유캐드 실행하겠습니다. 지더블유캐드의 사용자 유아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공간 스위치 클릭을 하고 투디 제드엔 주석은 다음과 같은 사용자 유아이이고 지더블유캐드 클래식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클래식 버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 스위치를 통해서 다양한 유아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실무에서는 클래식 버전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희도 이 클래식 버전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더블유캐드를 활용을 해서 도면을 작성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식이 있다라고 했었죠. 절대좌표 방식과 상대좌표 방식. 절대좌표를 사용해서 그리는 것보다는 상대좌표를 사용해서 그리는 것이 더욱더 편하고 쉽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좌표를 이용을 해서 도면을 그린다라고 했었습니다. 상대좌표 방식으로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는 우측 하단에 사용자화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동적 입력이라는 이 옵션을 체크를 하게 되면 이 왼쪽 하단에 동적 입력이라는 이 아이콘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동적 입력이 꺼졌다고 나오죠. 이 동적 입력 기능이 꺼져 있게 되면 절대좌표 방식으로 도면이 작성이 되니까 이 동적 입력 기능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파란색의 형태로 활성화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오랫동안 올려놓게 되면 동적 입력 괄호 열고 에프 십이라고 나오죠. 단축키입니다. 에프 십이 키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활용을 해서 동적 입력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도면을 작성을 할 때에는 이 동적 입력 기능 활성화를 시키고 도면을 작성을 할게요. 그래야지만 상대좌표 방식으로 도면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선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작업 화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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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에스씨 버튼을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선이 그려졌죠. 마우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객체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이러한 기능들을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씨 키를 누르게 되면 선택 해제가 됩니다. 마우스 휠을 회전을 해볼게요. 그러면 확대, 축소, 작업 화면을 확대 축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휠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작업 화면에 그린 객체가 화면에 꽉 차게 확대가 됩니다. 마우스 휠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작업 화면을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객체를 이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작업 화면을 이동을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보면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 이러한 보조 기능을 실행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떠한 작업을 실행을 했을 때 작업을 완료를 하는 기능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간단하죠? 왼쪽 버튼 객체 선택, 이에스씨 키는 취소, 마우스 휠은 확대 축소, 마우스 휠 드래그는 작업 화면 이동, 마우스 휠 더블 클릭은 작업 화면 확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다양한 보조 기능 실행. 교재 십일 페이지 지더블유캐드의 작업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신속 접근 막대는 자주 사용하는 명령의 아이콘들을 등록을 해서 신속하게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도구 모음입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제목 표시줄이라고 하는데요. 프로그램의 버전과 도면의 이름, 파일의 이름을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을 도구 막대 또는 패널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명령어 기능을 묶어서 표시를 한 도구 막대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작업 화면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주로 객체를 그리거나 도면 작업이 이루어진 영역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명령어 창이라고 하는데요. 이 명령어 창이 아주 중요합니다. 직선이나 원, 치수 등 다양한 기능들을 실행을 할 때 우리가 이러한 아이콘들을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주로 명령어들을 입력을 해서 그 기능들을 실행을 합니다. 그 명령어를 입력하는 창을 이 명령어 창이라고 하고, 이 명령어 창에는 현재 모든 상태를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이 아이콘들을 그리기 보조도구라고 합니다. 도면 작업을 할 때 보조로 활용하는 기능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서 작업 화면 구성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사용자 유아이를 클래식 버전으로 변경을 할 거예요. 우측 하단에 있는 공간 스위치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지더블유캐드 클래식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사용자화 그룹을 선택을 하게 되면 다양한 옵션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옵션을 모두 선택을 했을 경우 왼쪽 하단에는 다음과 같이 그리기 보조 도구가 많이 생성이 되는데, 사용하지 않는 아이콘을 작업 화면에 배치를 하는 것은 기능 활용에 있어서 혼란을 초래하고 작업의 효율을 낮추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 위주, 자주 사용하는 기능 위주로 작업 화면을 구성을 해서 작업의 효율을 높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측 하단에 사용자화 그룹에서 필요한 기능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먼저 좌표 체크하고 스냅 모드 체크하고 모눈, 그리고 직교 모드, 네, 극좌표 선택 안 합니다. 객체 스냅 사용합니다. 그리고 스냅 추적 네, 사용 안 합니다. 체크 해제하고 동적 유씨에스 사용 안 합니다. 동적 입력 체크하고 선 가중치 사용 안 합니다. 투명도 안 하고요. 모두 해제하고 주석 축척 사용합니다. 그리고 해제하고 작업 공간, 그리고 전체 화면 해제. 네, 이렇게 총 여덟 개의 기능만 체크를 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면 작성에 필요한 도구 막대를 불러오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도구 막대의 이 직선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처럼 도구 막대의 위치를 변경을 할 수가 있고, 오른쪽에 X를 클릭을 하게 되면 도구 막대를 끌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도구 막대를 불러오기 위해서는 빈 영역에서 오른쪽 버튼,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셔도 돼요. 그럼 지더블유캐드에서 필요한 것만 선택을 할 거예요. 그리기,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도구 막대를 그리기 도구 막대라고 하고, 도면층, 이 위쪽에 있는 이 도구 막대를 도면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정, 수정 도구 막대는 이 도구 막대를 의미를 하고, 그 다음에 스타일, 스타일은 여기에 있는 이 도구 막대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래쪽으로 가서 치수 체크를 할게요. 그럼 방금 닫았었던 이 치수 도구 막대에 이 점점점 드래그를 해서 왼쪽으로 배치를 할게요. 다시 빈 영역에서 오른쪽 버튼 지더블유캐드 가장 아래쪽에 특성 체크를 하겠습니다.
특성은 여기에 있는 이 도구 막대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표준은 여기에 있는 도구 막대를 의미를 해요. 네, 이렇게 그리기, 도면층, 수정, 스타일, 치수, 특성, 표준 이 도구 막대만 체크하셔서 도면 작업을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효율적으로 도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작업 화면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먼저 지더블유캐드 클래식 버전으로 사용자 유아이를 변경을 하고 사용자화 그룹을 선택을 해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만 체크를 하고, 그리고 빈 영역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자주 사용하는 도구 모음만 불러오시면 됩니다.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콘을 사용하는 방법은 왼쪽에 있는 도구 막대에서 가장 위쪽에 있는 이 선, 선 아이콘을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작업 화면을 반복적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처럼 선 기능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씨. 두 번째 방법은 가장 아래쪽에 이 명령어 창에 명령어를 입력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L I N E를 입력을 할게요. 라인, 직선이죠. 그리고 엔터. 그리고 작업 화면 반복적으로 클릭, 클릭, 클릭. 그리고 이에스씨. 네, 이렇게 명령어 창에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기능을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단축키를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명령어 창에 단축키 L 입력을 하고 엔터. 그리고 작업 화면 클릭, 클릭, 클릭. 그리고 이에스씨. 네, 이렇게 단축키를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이콘 사용하는 방법, 명령어 사용하는 방법, 단축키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단축키를 사용하는 방법이겠죠. 왜냐하면 이 아이콘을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마우스가 왔다 갔다 해야 되죠. 그리고 명령어를 전체 다 입력을 하기에는 외우기가 어렵겠죠. 명령어 창에 단축키 L만 입력을 한다면 아주 손쉽게 이 직선을 그리는 기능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을 단축을 시키고 도면을 효율적으로 작성하기 위해서 단축키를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단축키뿐만 아니라 그 단축키에 대응하는 이러한 기능, 아이콘들도 숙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이러한 직선을 그려야 되는데 단축키가 기억이 나지 않을 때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직선을 그릴 수가 없겠죠. 시험에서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단축키가 기억나지 않을 때에는 아이콘을 사용을 한다면 아주 손쉽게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축키도 숙지하시고 아이콘을 사용하는 방법도 숙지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기본적인 파일을 저장을 하고 불러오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디스켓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파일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또는 단축키는 컨트롤 S입니다. 이 단축키는 외울게요. 모든 프로그램에서 파일을 저장을 할 때 사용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S입니다. 컨트롤 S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러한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파일 위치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 오른쪽에 새 폴더 만들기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 안에 이 도면 파일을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파일 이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 이름 입력하고 그 아래쪽에 파일 유형, 이 파일의 버전 이공일팔, 그리고 확장자는 디더블유지라고 나와 있죠. 도면 파일의 확장자는 디더블유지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일 유형의 화살표 키를 누르게 되면 다양한 버전들이 나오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공일팔 버전으로 이 파일을 저장을 합니다. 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이천 버전이다 라고 한다면 상위 버전으로 저장된 파일은 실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호환성을 높이기 위해서 버전은 낮게 설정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토캐드 이천 버전으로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저장. 그러면 가장 상단에 캐드 버전 나와 있고 그리고 파일 이름이 변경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A라는 파일을 닫고자 할 경우 여기에 있는 X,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 여기에 있는 이 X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닫아볼게요. 그리고 파일을 불러올 때에는 폴더에 저장이 된 이 도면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해서 불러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두 번째 아이콘 열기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해당 파일을 열어도 됩니다. 간단하죠? 새로운 도면 파일을 작성을 하고 싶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이 종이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여기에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더블유캐드 아이에스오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열기. 그러면 새로운 도면 파일이 열렸고 이렇게 도면 작업을 한 이후에 다시 컨트롤 S를 클릭을 해서 다시 파일을 저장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돼요. 다음 시간에는 객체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